진짜 이 정도로 기본기가 탄탄한 건 <laughs> 진짜 해본 사람들은 알 거예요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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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BTS black swan 첫 무대가 공개가 됐죠. 그리고 되게 현대무용스러운 요소가 많아서 우리 팬들이 아, 탈 K-팝 그리고 무용 전공자들은 미쳐버려. 막 과제로 나중에 나올 수도 있어. <laughs> 현대무용적인 요소가 되게 많은데 우리 BTS 멤버 중에 현대무용 전공자가 있죠. 우리 후배님 지민 춤선이 미쳤다 진짜 우리 마음에 들었다 놨다 한다 어, 너무너무 멋있다라고 하는데 도대체 왜 멋있다고 난리일까? 왜 도대체 뭐가 그래 알았어 전공했고 잘했고 우리 지금 그냥 대충 봐도 이건 너무 멋있는 무대야. 대충 볼 수가 없는 무대긴 하지. 흡입력이 장난이 아니니까. 안 멋있는 멤버들이 없지. 근데 왜 지민의 춤이 그렇게 미쳤다라고 하는 걸까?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한번 왜 지민의 춤이 진짜 미쳤는지, 왜 박수를 받을 수밖에 없는지 다 찾아보겠습니다. 혹여나 또 오해하시는 분이 계실까봐 미리 말씀드릴게요. 이거는 지금 지민이 왜 미쳤는지, 왜 지민이 지금 요번에 정말 춤선이 미쳤다라고 극찬을 받는지에 대한 이유를 찾는 거기 때문에 다른 멤버들이랑 본의 아니게 약간의 비교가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. 근데 다른 멤버들이 못 춘다는 게 아니에요. 지민이 그냥 미치게 잘 추는 거지 다른 멤버들이 못 추는 게 아니야. 이분이 미친 거예요. 그렇게 보셔야 돼요. 일단 기본 능력치는 다들 높아. 뭐 춤 못 추는 사람이 일단 추지 못하는 안무고 BTS가 춤을 못 추지 않잖아요. 미친 듯이 잘 추는 거지. 그거는 여러분 알고 보셔야 돼요. 영상을 보면서 미친 부분이 나올 때마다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두 시간 찍는 거 아니겠지? 같이 보겠습니다. 자, 지민이 어디 있을까요? 오른쪽이니까 무대 역으로 뒤집으면 왼쪽 끝이네. 음! 자, 여러분 영상 시작과 동시에 바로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민 춤선은 미쳤어요. 일단 그거는 미친 게 맞다로 정리하고 갈게요. 저게 춤선이 미친 건가? 왜 저게 춤선이 미친 게 맞아? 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이 혹시나 있을까봐 말씀을 드리자면 똑같은 춤을 출 때 누가 춤선이 좋냐, 누가 더 잘 추냐 결정짓는 건 결국 디테일이에요. 진짜 저 사람 춤 잘 춘다라고 파악할 때 뭔가 판단하는 그런 디테일들이 몇 개 있어요. 일단 몸 각도, 각도를 잘 써야 돼요. 그러니까 똑같이 사선, 대각선이라고 하더라도 그냥 요렇게 쓰는 거랑 요렇게 쓰는 거랑은 다르죠. 그렇게 각도를 잘 쓰는 거하고 시선 처리, 뚫어지게 시선 처리, 시선도 춤이거든요. 시선 처리 잘하는 거, 그리고 몸을 길게 길게 최대한 내가 가진 신체를 길게 잘 쓰는 거, 잘 활용하는 거. 그게 손끝, 발끝, 머리끝. 그렇게 크게 한 세 개 정도 뽑을 수가 있어요. 이거 세 개에 근거해서 한번 봅시다.
참, 미쳤다. 일단 몸 각도를 되게 잘 쓰고 있어요. 상체 정면으로 딱 바라보고 있으면서 다리랑 팔이 만약에 같은 방향, 쪽 그냥 옆쪽으로 가 있으면 세상 재미없는 동작이 됐을 거예요. 그런데 살짝 사선 쪽으로 치고 나가면서 팔도 이렇게 그릴 때 이렇게 사선으로 타고 지금 내려왔어요. 그러면서 이 동작 자체가 선을 되게 재밌게 쓰는 동작이 된 거예요. 그리고 두 번째, 끝까지 쓰는 거. 발끝. 어. 미쳤잖아요, 발끝이. 완벽하게 flex잖아. 고개 끝 각도도 지금 굽히고 있는 다리 말고 반대쪽 다리랑 거의 일직선? 그러니까 길어 보이는 거예요. 지금 요 선도 본인이, 본인의 몸에서 쓸 수 있는 지금 최대한의 선을 지금 다 쓰고 있는 거고, 그리고 세 번째 시선. 봐봐, 카메라 쫙 보고 있잖아요. 요 동작에서부터 바로 딱 이미 게임이 끝나는 거지. 음, 잘 추네. 춤선 미쳤네. 왜 사기캔 줄 알겠네. 저 봐야 되죠? <laughs> 심장이 무려울 것 같은데. 아, 봐봐봐봐, 이렇게 스, 스, 지민 나왔고. 음, 투. 지금 여기 방금 이렇게 RM을 중심으로 지민이랑 V가 점프를 퐁 했어요. 훅! 자, 지민 춤선이 미친 이유 두 번째. 굽혔다 폈다를 되게 잘 써요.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지민이랑 V가 똑같이 점프를 했는데 지민은 한번 plié를 했다가 퐁 뛰어올랐고 V는 이렇게 걸어오다가 훅 이렇게 그냥 점프를 했고 에너지가 contraction 됐다가 다시 릴리즈 되는 거잖아요. 훨씬 동작이 더 커 보이고 멋있어 보이고 느낌 있어 보일 수밖에 없는 거야. 근데 이렇게 작은 동작에서 이렇게 순간적으로 훅 나오는 거는 그러니까 무용적으로 이게 훈련이 됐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이게 나오는 거지, 준비 스텝을 이렇게 하고 훅 뛰는 게 케이팝에서는 그렇게 잘 나타나지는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런데 무용에서는 요게 다 스텝을 뛸 때 다 기본적으로 그게 다 내재화돼 있는 거지. 이미 몸에 붙어 있는 거지. 그러니까 지민이 출 때 그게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거예요. 그런데 그게 현대무용스러운 안무를 만나니까 더 잘 보이고 진짜 지민이 진짜 잘 맞는 옷을 입은 거지. 지민이 각도를 되게 잘 써요. 지금 우리 RM이 지금 찢어버릴 것처럼 했는데 여기서 딱 잡힐 때 지민 각도, 고개 각도부터 다리랑 같이 쓰러지는 요 각도 보면은 각이 날카로워서 베어버릴 것 같잖아요. 그러니까 어떤 각도를 본인이 써야지 제일 멋있어 보이는지 그 내 몸에 맞는 각도는 찾아야 돼요. 내가 어떤 선을 썼을 때, 어떤 각도를 썼을 때 제일 내 몸에서 이쁜 춤이 춰지나 그거는 본인이 찾아야 되는 거거든요. 근데 그거 지민이 너무 잘 알고 있어. 본인이 어떤 각도를 쓸 때 내가 제일 멋있어 보이는지 진짜 너무 잘 알고 있어. 그리고 알고 있는 것뿐만 아니라 진짜 잘 써요. 그러니까 이렇게 미친 선이 나오는 거야. 그러면 이 선 하나로 이 끝나는 거지. 봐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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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이건 리액션 영상 아닙니다. <laughs> 자, 고개 꺾여 있는 거 보이시나요? 여기에서 차, 딱 차이가 나죠? 지금 똑같이 웨이브하는 동작이에요. 자, RM은 지민처럼 젖히는 것보다 아마 요 각도, 요 각도가 RM한테는 지금 맞는 각도인 것 같아. 이미지 자체가 RM은 조금 중후한 이미지가 있잖아요. 리더기도 하니까. 그러니까 RM한테는 요 각도가 웨이브를 할 때 더 맞는 각도일 수 있어. 근데 지민은 조금 더, 더 댄스 멤버니까 더 좀 더 격하게 춤추는 꺾여있는 각도? 지금 몸 각도가 미쳤죠? 정말 아이솔레이션이 정확하게 보이지 않나요? 정석이야. 고개부터 넘기고 그 다음에 어깨 넘기고 그 다음에 가슴이 딱 나갔어요. 정확하게 썼어. 정확하게 쓰면서 크게 썼어요. 그리고 연결 당연히 잘 되고. 그러니까 너무 멋있잖아. 지금 한 동작 안에서도 웨이브를 지금 세 번을 한 거예요. 고개로 웨이브를 하고 그 다음에 어깨로 웨이브를 하고 그 다음에 가슴으로도 한 번 하고. 또 춤을 잘 추는 사람들은 요거야. 어렵게 춰. 한 박자가 있어도 그 안에서 쪼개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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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꽉꽉꽉꽉 채워서 추는데 보세요. 똑같은 동작을 해도 안에 많은 요소들이 있죠. 그러니까 당연히 더 멋있어 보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장구 같은 거 칠 때도 잘 치시는 분들, 우리 장구 진짜 장구 치시는 분들 보면 정 칠 때는 이거 채편을 한 번 쳐야 되잖아요. 근데 잘 치시는 분들은 한 번으로 안 쳐요. 한 번 치는 것도 다 두 번으로 치세요. 그게 더 흥이 나. 기덩 기덩 쿵 더러러러 쿵 드덩 드덩 둥 두두두두 훨씬 더 소리가 풍성해지거든요. 근데 이것도 더 짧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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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쪼개가지고 안에 더 많은 요소들을 넣으니까 더 춤이 풍성해져 보이는 거죠. 요렇게 쪼개서 추다 보면은 지금 아마 요런 물음증, 궁금증이 생기는 분 있을 수 있어. 어, 근데 그렇게 추면 <laughs> 야, 좀 난잡해 보이지 않을까? 좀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잖아. 확실히 그럴 수 있어요. 애매하게 추고 못 추는데 그렇게 추면 이거 세상 난잡할 수가 없어. 애매하게 출 바에는 그냥 깔끔하게 그렇게 쪼개지 않는 게 훨씬 플러스예요. 이거는 정말 잘 춰야지만 가능하거든요. 그리고 그냥 내가 좀 잘 춘다, 내가 테크닉을 잘 구사할 수 있다 수준이 아니라 이거는 기본기가 진짜 탄탄해야지 출 수 있는 춤이에요. 그래서 쉽게 못하는 거야. 그냥 테크닉적으로 익혀서 할 수 있는 거면은 다 할 수 있겠지. 근데 기본기가 탄탄하지 않으면은 되게 지저분해 보일 수 있어요. 왜냐면은 정확하게 써야 되거든요. 봐봐, 여기 튕길 때 보면 놀라울 정도로 심각하게 잘 튕기는데 가슴 부분만 빵빵빵빵 튕기잖아요. 내 몸이 완벽하게 컨트롤 돼야지 가능한 거야. 근데 그게 어떻게 되냐? 기본기가 탄탄해야 돼. 근데 기본기가 탄탄하게 하는 거 그 과정은 되게 오래 걸려. 그리고 그냥 재미가 없어. 테크닉을 하는 거는 멋있는 거 하잖아요. 막 뛰고 돌고 날고 이렇게 멋있는 거 하는데 기본기는 세상 재미없는 거 계속 반복적으로 하기만 해야 되거든요. 요리로 치면 진짜 계속 하루 종일 양파만 썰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. 난 좀 볶고 막 이쁘게 장식도 하고 하고 싶은데 그거 말고 맨날 하루 종일 양파만 썰고 있어야 되는 거야, 부엌에서. 그 과정이 춤에서는 기본기예요. 그러니까 세상 재미가 없지. 그 과정이 잘 다져졌기 때문에 가능한 거. 그러니까 단순히 테크닉만 좋은 댄서가 아니라 기본기까지 완전히 탄탄한 거예요. 음, 턴 돌 때 봐. 이때도 에너지를 촤, 팡! 어떻게 시선이 이쪽으로밖에 안 가잖아. 자, 여기에서도 보면은 숙였다가 훅 일어나서 돌 때도 호흡을 되게 잘 써요. 호흡을 숙였을 때 확 잡았다가 그 다음에 확 풀면서 턴을 도니까 에너지가 잡혔다가 확 풀리면서 더 시선을 땡겨오는 게 있는 거죠. 손끝 이게 보이시죠? 저거 어떻게 할 거야? 저 뭐 어떻게 하는 거야? 따라하지도 못하겠어. 저거 손, 손 뭐야? 아까 손끝, 발끝 이게 끝 부분, 끝 부위 중요성 말씀드렸잖아요. 그냥 뭐 손을 두 번째 손가락을 올리세요. 뭐 쫙 펴세요. 구부리세요. 요런 거는 그냥 요런 거는 알려준 대로 잘 따라가면 되는 건데 저렇게 굽혀서 뭔가 쥔 듯 편 듯 잡는 듯 보내는 듯 저런 손끝은 뭔가 바이브라고 하죠. 이게 좀 자연스럽게 하는 동작이 더 하기가 힘들어요. 각 잡혀서 하는 동작 말고 있어 보이게 하기 어렵거든요. 진짜 몸속에 힙함이 배겨 있어야 돼. 한번 해보세요, 진짜. 그냥 쫙 펴서 이쁘게 하는 거랑 어, 저렇게 막, 막, 이, 뭐, 나 못하겠어요. 깡깡! 아! 슥슥슥슥. 어, 밀고 나올 때도 에너지 보셨죠? 그리고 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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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. 음, 스텝 깔끔하고 에너지 좋고요. 이 부분은 앞쪽으로 치고 나올 때도 그렇고 이제 동작하고 뒤로 갈 때도 어, 몸 각도를 진짜 너무 잘 써요. 음, 백조들이 나오죠? 마지막에 지민이네요. 1절에서는 튕기는 게 가슴 쪽만 튕겼다면 여기에서는 2절에서 튕기는 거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. 지금 온몸을 튕겨.
음, 튕기는 게 조금 달라졌어요. 아까 가슴 쪽만 탕탕탕 튕기는 거랑 여기 온몸을 같이 팡팡팡 이때 역시 정확한 동작을 사용해요. 그 전 동작이랑 다른 동작이라는 걸 정확하게 보여줘. 상하체 같이 팡팡팡 튕기는데 얘만 또 따로 움직이진 않아. 음, 음. 어우. 신들렸어. 신들렸어요, 이거. <laughs> 그쵸? 어, 신들렸어, 신들렸어. 춤 신들렸어. 요 부분 완전 백미인데 혼자 동거하니까 멋있는 건 알겠어. 근데 왜 이게 미쳤다! 이런 소리가 나올 정도로 멋있나? 그거는 에너지 완급 조절에서입니다. 무대 뒤쪽에서 출발해서 앞쪽 편으로 올 때 점점 점점 에너지 변화를 한번 보세요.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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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지죠. 크레센도처럼 점점 점점 커지고 딱 앞쪽에 도착했을 때는 다 같이 날개짓을 처음으로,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날개짓을 해요. 이 짧은 요 한순간에 그 에너지 변화를 슥슥슥슥 이렇게 딱 보여주는 거죠. 어떻게 보면은 이때까지 막 히스토리를 보여주는 것처럼 요 길을 슉 오면서 그 에너지 변화를 쫙 다 보여주는 거예요. 여기서도 정말 잘 팔 튕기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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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정확하게 사용해요. 교과서야. 이 정도면 지금 몸 쓰는 거 정말 교과서적으로 잘 써요. 다시 각도 쓰는 거 보이시죠? 진짜 각을 너무 잘 쓰는 게 지민의 정말 최고 강점인 것 같아요. 밸런스 좋은 거야 당연하고. 마지막 각도까지 보세요. 완벽해요. 음. 지민 춤이 왜 미쳤는지, 어떤 부분이 미쳤는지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 지민 춤이 미친 이유는 기본기가 정말 탄탄하다. 그리고 교과서적으로 춘다. 이 교과서적이라는 의미는 정말 정확하게 아, 이 A라는 춤을 출 때는 머리는 한 30도 정도로 꺾고요. 그 다음에는 어깨를 넘기고 그 다음에는 차례차례 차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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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쓰면 됩니다. 시작했을 때 샘플로 보여줄 것 같은 그 정도로 완벽한 동작을 해요. 그게 가능한 건 1번 기본기 때문이고 요 두 가지가 있고 그리고 세 번째 끼. 이 두 가지가 완벽하게 받쳐진 상태에서 그동안 무대를 하면서 갈가운 뭐 끼라든지 무대 매너라든지 이런 게 더해지니까 이게 사람이 빠져나올 수 없게 만드는 거지. 그러니까 훨씬 매력적이게 보이는 거예요. 지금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뭐 전 세계 사람들이 진짜 미쳤다고 춤 미쳤다고 이거 뭐냐고 무대도 미쳤는데 지민 춤은 더 미쳤다고 난리가 나는 이유 아시겠나요?
하, 진짜 이 정도로 기본기가 탄탄한 건 <laughs> 진짜 해본 사람들은 알 거예요. 엄청 힘들어요. 기본기가 탄탄한 게. 진짜 재미없고 그 과정이야말로 진짜 나와의 싸움이야. 하, 진짜 소림사에서 3년간 앞마당만 쓰는 그냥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이게 진짜 탄탄하다? 요거는 지민이 지금의 실력, 지금의 인기를 갖기까지 얼만큼 많은 노력을 했고 견뎠고 이게 다 보이는 것 같아요. 존경스럽습니다.